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풍성한 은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릴 때 학교를 다닐 때만 해도 가끔씩 학교의 운영 상황이나 여러 가지 부분을 점검하기 위해서 학교에 장학사라는 분이 방문을 하고는 했습니다. 그렇게 장학사가 온다고 하면 며칠 전부터 학교는 비상사태에 돌입하게 됩니다. 운동장이나 학교 복도나 교실이나 신발장 하나하나 할 거 없이 학교의 모든 곳을 대청소를 해야 했고, 장학사가 온 당일이 되면 학교 전체에 알 수 없는 묘한 긴장감이 돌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대통령까지도 아니고 교육기관에 관한 공권력을 가진 장학사만 이렇게 학교에 와도 학교 전체가 준비를 하고 학교 전체가 긴장을 하게 되는데, 하물며 이 세상을 만드시고 주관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얼마나 겸손하여 낮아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고 있을까요? 여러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변함없이 운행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드신 창조주이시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구원자 되심을 또한 믿으십니까? 정말 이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은보다도 금보다도 은총을 택하게 됩니다. 은이나 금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더 귀하게 여깁니다. 은이나 금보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은과 금이 내 삶의 목적이 되지 않고 은과 금이 나의 자랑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내세울 수 없는 죄인이며 오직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주신 사랑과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나 같은 죄인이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삶을 사는 것만이 정말로 진정한 기적임을 우리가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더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우리 삶의 진정한 가치가 이 세상에 썩어져 없어져 버릴 것들이 아니라 영원하시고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바라기는 하나님 앞에 더욱 겸손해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 바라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겸손해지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모두에게 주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악인이든 의인이든 부하든 가난하든 믿든 믿지 않든 이 사실은 동일합니다. 누구에게나 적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존재 가치는 세상의 기준으로 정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겸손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대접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자신이 꼭 상석에 앉아야 하고 자신이 중심에 앉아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드러내고 과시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 이야기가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 사람을 경시할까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여서 사람을 도구로 삼을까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이 사람 앞에서 겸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과 사람 앞에 겸손은 늘 비례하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대접받기보다 대접하는 것을 더 좋아하십니까? 나를 드러내기보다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것을 더 좋아하십니까? 바라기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경외함으로 사람 앞에서도 겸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섬김과 사랑의 본이 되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오늘도 더 사랑하고 오늘도 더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그 영혼이 안전하게 됩니다. 초식 동물은 잘 때 벌러덩 누워서 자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언제든지 포식자로부터 도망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라는 표현을 사용했을까요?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 되시고 그런 하나님과 함께 해야만 나의 영혼이 안전할 수 있다라는 것을 다윗은 깨닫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사 편 팔 절에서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다윗의 삶은요, 평안하게 누울 수도 없고 평안하게 잘 수도 없는 그런 상황과 환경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런 상황과 환경에서도 하나님만 있으면, 하나님만 의지하면 내 영혼이 안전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고백도 할 수 있었습니다. 시편 이십 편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고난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병에 걸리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삶의 문제가 없는 것 또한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여전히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더 큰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크고 작은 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삶의 문제와 어려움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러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내가 먼저 변화되어져 가고 내가 붙들고 의지하는 것이 변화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세상과 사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세상과 사람을 통해서도 역사하시고 응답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과 사람만 의지하고 세상과 사람을 먼저 의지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과 사람을 의지하는 것은 지금 당장은 그것이 제일 빨라 보이고 좋아 보이고 안전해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의 길에는 결국 가시와 올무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과 마찬가지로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그러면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세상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함으로 영혼의 안전함과 평안함을 누리고 계신가요? 세상이 아무리 부하고 세상의 기준으로 아무리 넉넉한 사람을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영혼이 안전하고 평안하고 행복하지 못하면 그것은 행복하고 축복된 삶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만 붙들고 의지하면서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으신 피조물입니다. 피조물의 안전과 행복과 평안은 무엇일까요? 창조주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의 주권 아래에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아래에 온전히 들어가는 것입니다.
겸손함과 경외함으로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들어가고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진정한 행복과 평안함과 안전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겸손하면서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밀양성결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구원자 되심을 믿사오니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행복이요 평안함과 안전인 줄 믿사오니 다른 것 바라거나 구하지 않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으로 인해 슬기롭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